네, 안녕하세요. 트럭커닭입니다. 주유하러 왔습니다. 제 차가 앵꼬에서 한 칸 정도 남아있는데, 안녕하세요. 과연 기름이 얼마 들어가는지. 저는 연료 탱크가 두 개라서요. 네, 지금 저기 보이시죠? 네, 두 개라서 두 군데서 같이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들어가고. 다 요소수, 요소컴은 없죠?
요소컴은 없어요.
요소컴 건 없죠. 그러면은 네, 요소수는 다른 데서 요소컴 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름을 웬만하면 S-오일 것만 넣습니다. S-오일 것만 넣고, 여기 극동유화 여기 인천주유소가 기름이 좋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S-오일은 다 똑같은 기름 아닌가요? 근데 저는 여기 회사 앞에 있어가지고, 예, 저쪽이 저희 회사 DTC 주차장이거든요. 회사 앞에 이게 생겨가지고 그냥 가까우니까, 가까운데 또 내가 좋아하는 S-오일이니까는 여기서 넣는데, 여기 주유소가 기름이 좋다고 소문이 났어요. 저도 소문이 난지 몰랐는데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 아는 지인도 화물업 하시는 분이 아닌데 여기까지, 회사가 송도구 집이 저쪽 부평인데 여기까지 와서 기름을 넣고 갑니다. 연비가 잘 나온대요. 기름이 좋아서. 네, 그래서 저는 좀 다행이죠. 네, 바로 앞에 이렇게 좋은 기름을 취급하는 데가 있어서. 제 유가 보증 카드도 S-오일이랑 S-오일 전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참 좋아요. S-오일 기름이 타사들에 비해 옥탄가가 높아요. 예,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제 knocking 현상 같은 거나 그런 게 좀 없습니다. 저도 바이크를 타는 라이더 중에 한 명으로서 라이더들 세계에서도 고급 휘발유를 못 넣, 그러니까는 투어 같은 걸 가면은 고급 휘발유를 못 넣잖아요. 그럴 때 주유소를 찾는 게 S-오일입니다. 구도일이죠, 우리 구도일이. 근데 그 중에서도 모르겠어요. 같은 정유사에서 나오는 거니까는 똑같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 주유소가 기름이 좋다고 소문이 났어요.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소문이 난 겁니다. 여기는요, 주유를 하면은 건빵, 그다음에 휴지, 장갑, 물을 항상 두 통 줍니다. 얘기 안 해도 두 통 줘요. 제가 달라 그래서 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두 통을 줍니다. 처음부터. 그리고 저는 44만 3천 원이 나왔고,
밑에 숫자에 맞아요. 44.
포인트는 1075점, 제가 누적이 30,886점입니다. 이거를 휘발유나 뭐 기름인데 사용을 해도 돼요. 바닥 앵꼬까지는 아니지만은 앵꼬에서 이제 얇은 눈금으로, 한 칸 정도, 그 정도 있을 때 기름을 만땅을 넣으니까는 44만 3,450원이 나왔네요. 리터당 1,267원일 때. 지금 이제 기름이 바닥에 났으니까는 제가 이 기름을 갖고 몇 킬로를 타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유를 하고 지금 주차장에 됐는데요. 저 요소수를 넣어야 됩니다. 저는 요소컴을 씁니다. 이유는요, 첫 차 뽑고 나서는 이제 가장 유명한 요소수죠. 유록스. 유록스를 제가 넣고 다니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요소컴이라는 녀석을 한번 만났습니다. 만나서 한번 써봤는데 차가 모르겠어요. 보면 거친 녀석이 약간 순한 양처럼 변했다? 요런 느낌을 차가 받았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 요소컴을 한 달 정도 쓴 다음에 다시 한 달 정도를 유록스로 바꿨습니다. 유록스로 바꿨는데 네, 유록스로 바꿨는데 분명한 차이가 하나가 느껴졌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요, 차가 순한 양이 아니라 부드러워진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네, 차가 되게 부드러워지고 리타더 작동이나 뭐 출발 이런 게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대신에 이제는 뭐 예를 들어서 리타더의 강력한 그 사운드를 듣고 싶거나, 예? 네, 출발이 조금 화끈하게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유록스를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처럼 좀 이렇게 안전지향주의거나, 예, 좀 부드럽고, 예, 꿀렁임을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예, 저 같은 게 안전 제일주의 사람들은 요소컴을 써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부드러움을 위해서 요소컴을 쓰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확실히 연비가 좋아졌습니다. 그거는 제가 장담을 해드릴게요. 뭐 다른 사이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제가 이 요소컴을 처음 만날 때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뭐 어떤 분들은 출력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었고, 뭐 그렇게 좀 이렇게 글들을 제가 좀 봤는데, 출력이 떨어졌다는 거는 일단 제 차 기준으로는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예, 전혀 그렇진 않고, 대신에 유록스를 넣었을 때보다는 연비 차이가 확실히 조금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은 제 차의 이제 트립 기준이죠. <clears throat> 트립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뭐 유록스를 넣었을 때 뭐 운전을 뭐 좀 더 거칠게 하거나 뭐 급가속을 하거나 급브레이크를 잡거나 그러진 않았고, 운전 스타일을 항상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립상으로 나왔을 때 유록스보다 한 0.2 정도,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죠. 예, 0.2 정도 좀 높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었고, 이거를 쭉 종합해서 이제 한 달, 예, 한 달 시 이제는 그 카드 값이죠. 주유 카드 값. 예, 주유 카드 값을 봤을 때, 아, 확실히 조금 절감이 된다. 요거를 이렇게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연비는 살짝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요소컴을 넣습니다. 이 요소컴이 저는 뭐 이런 분야의 전문적이지는 않지만은 일단 써있는 대로 읽자면은 막히지 않는 요소수, 예, 요소컴 요소수라고 써있는데, 일단 재작년이죠. 환경에너지 대상까지 받은 회사입니다. 이게 제가 뭐 회사 규모를 그러니까 뭐 큰 회사인지 작은 회사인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환경부 장관까지 뭐 상을 수상하고, 보시면은 특허 출원도 했습니다. 세계 최초 저온 강제 용해 저온 고도 정제. 이게 가장 이 요소컴에서 강조하고 있는 사항인데, 일단 뭐 여름은 뭐 뜨거우니까 상관없고 겨울철에도 저온에서 용해되게끔 특허까지 개발을 한 뭐 제품이기 때문에 추울 때도 그 요소수가 안에서, 그 호수 안에서 굳지 않는다는 뭐 요런 거를 좀 특허로 내세워서 강조하고 있는 제품인데, 아무튼 저한테는 엄청 좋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연비가 향상이 많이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은 되는 정도로 제품이라서 저는 요소수를 요소컴을 사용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유록스가 나쁘다, 뭐 막힌다, 뭐 연비가 안 나온다 이런 건 아닙니다. 한 제 운전 스타일 기준, 제 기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오로지 저 하나의 지극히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래서 요소컴을 쓴다. 요거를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요소컴을 다 넣고, 네, 이제 퇴근하렵니다. 근데 내가 이거 막히지 않는다고 요소컴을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저는 새 차예요. 근데 막혀버리면은 그때부터 아주 겁나 까는 겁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아주. 근데 설마 내가 이 얘기했다고 요소컴 광고 모델 시켜주는 거 아니야? 아이, 아니야, 아니야. 설마, 에이.